올해는 포르투갈에 한국인이 첫 발을 내디딘 지 꼭 50년이 되는 해입니다. 유럽 전체 한인 사회에선 매우 작은 규모지만 포르투갈 한인들은 묵묵히 삶의 터전을 일구고 현지에 안정적으로 정착했는데요. 이민 50주년을 맞은 포르투갈 한인 동포들을 남태호 리포터가 만나봤습니다.
1972년 한국인 원종성 씨가 처음으로 포르투갈 땅을 밟았습니다. 당시 포르투갈엔 한국 대사관은 물론 한국을 아는 이들도 거의 없었습니다. 외로움과 그리움을 딛고 한국인들이 삶의 터전을 일군 지 꼭 50년이 흐른 올해. 포르투갈 한인회가 원종성 씨를 포함해 1세대 한인 원로 동포 3명에게 감사패를 전달했습니다. 그 사이 원 씨는 한국식 조청 사업에 성공해 후배 동포들에게 길라잡이가 돼주었습니다.
감개무량하고 나도 이렇게 시리 많은 우리 이 동포들을 만날 줄은 생각도 못했다. 그 당시에는 대사관도 없었고 아무런 연고도 없고 혼자 있었으니까.
이번 행사에는 1세대 동포부터 한글 학교에 다니는 차세대까지 다양한 연령층이 함께 모여 50주년을 기념하고 이민 역사를 되돌아봤습니다. 리스본 시장과 포르투갈 경찰청장 등 한인 정착에 도움을 준 현지 관계자도 초대해 고마움을 전했습니다.
포르투갈 사람들로부터도 인정받고 정말 우리 좀 포르투갈 안에서 한국이 좀 더 귀하게 쓰임받고 함께 협력할 수 있는 그런 두 나라가 되었으면 참 좋을 것 같습니다.
동포사회가 힘을 모아 50년 역사를 담아낸 책도 이 자리에 처음 선보였습니다.
증언을 빨리빨리 들어가지고 그걸 기록을 남겨놔야 되기 때문에 처음 오신 그 세 분, 그 원종 사장님, 정선용 관장님 그리고 수지다 사장님의 이야기를 주로 담았고 그런 다음에 이제 나머지 이 두 분들을 중심으로 해서 어떻게 한인회가 형성됐고 어떻게.
포르투갈 내 한인은 지난해 기준 260여 명, 유럽 지역 전체 한인 사회 가운데는 매우 작은 규모입니다. 때문에 일본이나 중국과 비교해 한국에 대한 인지도가 높은 편은 아니지만 동포사회의 노력과 한국의 경제 발전에 힘입어 경제협력 파트너로 한국을 바라보는 시선이 점차 늘고 있습니다. 특히 젊은 층을 중심으로 한류 열풍이 불면서 한국 문화주간과 K-팝 페스티벌 등 다양한 한국 문화 행사도 인기를 끌고 있습니다. 작지만 강하게 버텨온 포르투갈 한인사회, 동포들은 앞으로의 50년도 더욱 빛날 수 있기를 바라고 있습니다.
현재 계신 교민들도 열심히 활동하시고 해서 한국과 포르투갈의 관계가 더 좋아졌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앞으로 오실 한국 분들이 조금 더 편하게 정착하실 수 있도록 정보를 제공하는 데가 좀 더 많아지면 좋지 않을까. 그리고
앞으로 이제 50주년 말고도 이제 100주년, 이제 150주년 이제 끝까지 이게 이어갔었으면 좋겠습니다.
포르투갈 리스본에서 YTN world 남태호입니다.